아따, 눈 막 꽉 왔다. 허허, 야, 야. 이게 39일 만이다. 이런 눈은 뭐, 우리는 동영상 찍는 거는 10년도 넘었다. 와, 눈꽃이 많아요. 여기는 해인사 가는 방향입니다. 이제 해인사는 불과 한 뭐 2, 3km 요래 남았는데, 아, 눈 봐라. 대단하다. 그 사진 찍기 좋을 만큼 눈 왔다. 이. 이번에 꽉 찼다. 저 위에 저는 뭐, 소나무 위에 지금 눈 온 게 더 이쁘네. 뭐 카페가 있네. 선재 카페네. 종조원이고, 여기는 용탑 선원입니다. 그 해인사 좌측에 있는 절입니다. 아, 해인사 쪽에 지금 현재 절경인데, 아, 좋다. 이 소나무가 대단하네. 딱 비디오 찍기 좋을 만큼 눈이 와갔네. 그저 눈이 한두 발씩 떨어진다. 해인사에 참 10년 전에 왔었는데.
눈밭을 걸으니까 발자국 소리가 뽀드속 뽀드속 하네. 사람이 밟기는 밟으면 눈은 한 5, 6cm 없는 모양이다. 아따, 강성나무가, 소나무가 좋긴 좋다. 기온이 좀 차구나. 오랜만에 눈 사진 한번 찍었다. 용탑선원 대불전이네. 칠불보궁이네. 뒤에 산에 눈꽃이 펴가지고 참 멋진 절경이다. 좌측 절의 모습. 사명대사 부도 및 석정비가 있네. 백용성 조사 사리탑과 윤고암 대종 사리탑 밑으로 한 100m 정도 가면 있다 이 말씀이네. 해태상과 용탑선원. 칠불보궁의 스님이 현재 불공을 드리고 있는 염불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. 신도들이 많이 들어와 있네. 신발을 보니까 꽉 찼네.
다행히 눈은 안 온다 이제. 아따 눈하고요. 가문데도 그래도 물은 많이 내려가네. 여기는 응달이 돼갖고 좀 있네. 기온이 많이 안 내려가니까 눈이 빨리 녹는 것 같다. 물소리가 돌돌돌 나네. 해인사 입구입니다. 확실히 해인사 내는 마 대단하다. 다시 해인사 입구입니다. 그래도 눈이 아직도 눈방울 떨어지네. 하늘은 많이 맑아졌다. 해인사는 전경 자체가 크고 웅장하고 특히 눈이 오니까 더 아름답네. 이제 해인사에 거의 다 올라왔고 저 뒤에 보이는 건 성철 사리탑 같은데, 세계문화유산 해인사 고려 대장경이라. 해인사 입구인데 뭐 카페도 만들어져 있고 여러 가지가 많네.
1시간 반 걸린다, 그죠? 도착했어? 멀다 해라. 한 세 번까지 정식.
아, 해인사 저기 눈이 막 떨어지네. 가야산 해인사. 막 눈이 막 떨어지는데 이건 눈이 오는 게 아닙니다. <laughs> 나무 아미타불 뭐 이런 망토가 있네. 여기도 있고
잠시만. 하나,
여기도 있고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해인사 입구에 아주 오래된 거목입니다. 이거는 높이가 40m 정도 되겠는데 엄청 높은데 아직도 안 보인다 끝까지. 이야, 하늘을 찔 것 같다. 이제는 해인 입구다. 해인사 입구. 손에 꽤 참 시리다. 해인사 안에서 올라온 쪽으로 지금 바라보는 전경입니다. 세계문화유산 8만 고려대장경이고 해동 제1도장이라. 여기 앞에서 보면은 가야산 해인사라고 편말이 적혀 있습니다. 이 고목나무는, 벼락 맞은 고목나무는 아직도, 우리 어릴 때도 이렇게 있었는데 아직도 이대로 안 썩고 있네. 죽었어도 뭐 천년 간다는 말이 있는 모양이지. 아, 4대 천왕상이 근흥에 계시는구나. 엄청나게 크다. 일반 사찰하고는 좀 틀린다.
북방, 남방, 뭐 동방, 서방 다 달라. 그래서 북방신은 뭘 주고
4대 천왕상이라.
이게 누구예요?
4대 천왕이래, 4대 천왕.
여기도 소원 성취 글귀문이 많이 있네. 이제 첫 번째 통과문이네. 해인사 본관이네. 대적광전이라. 좋다. 대적광전 앞 마당뜰입니다. 아, 뒷 배경하고 멋지다. 아, 그 산세하고 대단한 배경이다. 좌측, 우측 배경이 대단하다. 눈이 쌓여가지고 더 멋지다, 확실히. 손시려. 오늘 월요일인데도 많네. 연휴라서 그런가? 한문을 잘 모르겠다. 직전. 부처님이 저 계시네. 어우. 와, 여기는 많다. 어우, 바람이요. 허허, 눈이요.
눈바람이 대단하다요. 맨 뒤뜰에는 팔만 대장경이 있습니다. 안에 관람할 수 있는가 모르겠다. 팔만 대장경에 값어치가 멈춰 있기 때문에 관람은 못하도록 해놨네. 옛날에는 들어가도록 해놨거든. 지금은 이게 안에 보관만 해놨지 관람은 볼 수가 없네. 팔만 대장경이 보관되어 있는 건물입니다. 아따, 눈꽃이 다 떨어졌다 이제. 팔만 대장경이 보관되어 있는 뒤편의 창고입니다. 여기는 팔만 대장경이 비치가 되어 있는데 저 안에 모습이 보이긴 보이네. 멀어서 잘 안 보이네. 모습이 보이나? 잘 안 되네. 팔만 대장경에 원본이 이렇게 돼 있다 이 말씀이지. 국보 제32호.
아, 그렇네.
저러면 되네. 오늘의 동영상은 이렇게 마쳐야 되겠네요.
이제 제일 위에서 해인사를 바라보는 배경입니다.
저기 무슨 학교 뭐 있냐?
좋다. 거의 막 눈깔이 막 날리네. 야, 진짜 배경이 멋지네. 중국 같아. 아, 아름답다, 아름다워. 멋진 배경이다.
어디가? 이쪽인데?